12월 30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우리 모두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21장 12절부터 14절까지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1장 12절부터 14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아멘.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증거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그 아가보 선지자라고 하는 그 예언자의 어떤 예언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 수족을 다 꽁꽁 묶어버리고 그 자기의 아마 그 부리는 종이었던 것 같아요. 그 사람의 어떤 손과 발, 온몸을 꽁꽁 묶어버리고 이 띠임자가, 즉 바울이죠. 예루살렘에 가면 이렇게 꽁꽁 결박당해서 로마에 넘겨지게 된다. 그러니까 곧 순교당하게 된다. 죽게 될 수 있다. 이제 그런 얘기죠. 자, 이제 큰 환난과 핍박이 기다릴 거라는 얘기예요. 그랬더니 바울의 제자들이, 같이 일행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선생님 올라가지 마세요. 예루살렘에 가지 마세요. 거기 가면 결박당해서 잘못하면 큰일 나게 됩니다. 지금 아가보 선지자가, 예언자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 가지 마세요. 그러니까 저들이 가지 말라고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을 굉장히 사랑해서 그러는 거예요. 우리 선생님 가면 큰일 나는데, 우리 선생님 거기 가면 붙들려서 세계의 복음을 전하기 어려울 텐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그러니까 고난받는 것이 너무 안타까워서 지금까지도 그 일행들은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다가 고난당하고 심지어 매를 수도 없이 맞고 그렇게 박해를 당했던 그 모습들을 계속 떠올리면서 여기에도 가면은 또 그런 일을 당할 수 있을 텐데, 그러면서 가슴이 아파서 만류를 하는 것이에요. 믿음이 없어서, 두려워서, 고난이 싫어서 그것이 아니라 가슴이 아파서. 예? 여러분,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거예요. 자, 그러면은 바울이 복음을 좀 더 오랫동안, 지금 가서 순교하는 것보다 오랫동안 더 수십 년 더 이렇게 증거하게 되면 더 좋은 효과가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더 많이, 예? 전도도 하고 교회도 세우고 또 교육도 시키고, 그러니까 사람들의 생각에는 그런 것이 훨씬 더 좋을 거라고 하는 그런 생각도 분명히 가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것이 뭐냐면 바로 인간적인 생각이라는 것이죠. 인간적인 생각. 사람의 생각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슨 생각이 중요하냐면 성령의 생각, 즉 하나님의 생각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에요. 내가 이렇게 생각하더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면, 성령이 원하시면 원하시는 대로 이끌려가는 삶이 그것이 옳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바울은 바로 그 염려를 알고 그 사람들의 생각을 알았지만은 성령께서 나를 예루살렘으로 이끌어 가시는 그 모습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갈 수 있었다는 것이에요. 즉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죠. 오래전에 어떤 선교학 교수가 강의 시간에 했던 그런 내용입니다. 선교사들이 공항에서 이제 선교지로 출발하려고 하는데, 그 오래전이니까 그 가족들이 이제 이렇게 오는데, 특별히 그 나이가 드신 그 어머니가 손을 잡고 울면서 매달립니다. 얘야, 내가 지금 나이가 이렇게 먹었는데 네가 지금 나를 떠나서 그 먼 곳까지 가게 되면 나는 어찌 살란 말이냐. 이렇게 울면서 손을 붙잡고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했는데, 이때 비행기를 타지 못하고 되돌아오는 그런 선교사들도 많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인간적인 정, 어머니의 눈물이 끝내 밟혀서 떠나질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냥 떠나게 되면은 저런 인간적으로 엄마도 내 팽개치고 가는 못된 사람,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또 가지 않게 되면은 그래, 선교사라고 서약을 했으면은 어떤 인간적인 생각을 버리고 가야지, 저기 무엇인가, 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예? 자, 근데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주의 뜻을 따르는 것이다. 주의 뜻. 주의 뜻이 어디에 있는 것인가? 인간의 생각과 주님의 뜻이 있을 때에 그 두 가지를 놓고 봤을 때 우리는 인간의 뜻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에요. 주님의 뜻. 우리가 기도해 보면요, 정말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 정말 믿음의 그 세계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정말 기도하는 사람인데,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삶의 방향을 가르쳐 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결정할 수 있도록, 틀림이 없도록, 사람의 생각도 있고 온갖 생각이 있고 온갖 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가 잘 분별을 못하는 거야. 어떻게 해야 좋은가, 어떻게 해야 좋은가. 이럴 때에는 사람의 얘기를 듣는 것이 아니라 정말 믿음의 삶, 기도의 삶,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내가 기대하고 기다리는 것이에요. 그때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아니면 어떤 현상을 통해서 그 길을 보여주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럴 때 만약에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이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는 그 길을 갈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면 그러한 권면을 하는 제자들에게 여러분의 마음은 잘 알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주님의 뜻이 우선입니다. 성령님께서 나를 가라고 하시니 여러분 다시는 나에게 이렇게 가지 말라고 권유하지 마시옵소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바울이 강하게 단호하게 성령의 뜻이라고, 성령께서 그렇게 원하신다고, 주님께서 그렇게 원하신다고 하니까 사람들도 더 이상 얘기하지 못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주님께서 나를 통해서 어떠한 길로 이끌어 가실지는, 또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는, 어떠한 열매를 맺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순교를 통해서 더 많은 열매를 맺혀질 수도 있고, 또 다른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이끌어 가실 수도 있고, 우리 모두를 이끌어 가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대하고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우리 주님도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십자가 앞에서 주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대로 내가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자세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내 뜻 버리겠습니다. 나는 이렇게 하고 싶지만은 이제 더 이상 고집하지 않겠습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 내가 그 일을 하겠습니다. 내가 그 길을 가겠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제부터 기도할 때에 내 뜻을 관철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이 바로 기도의 응답 아니겠습니까? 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이것이 바로 주님의 뜻이었구나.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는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나의 삶의 결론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사도 바울처럼 죽음이 있는 곳, 고난이 기다리고 있는 그곳, 그러나 주님이 원하시기에 그 길을 묵묵히 갈 수 있었던 바울의 믿음처럼 우리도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찬양은 찬송가 549장 내 주여 뜻대로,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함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다같이 우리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금년도 이제 이틀밖에 남지 않았는데 참으로 지나간 날을 생각해 보면 주님 배울 면목이 참 없습니다. 죄도 많이 짓고 내 뜻대로 살아온 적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주님의 뜻보다는 내 뜻대로, 내 고집대로, 내 삶 따라서 살았던 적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너무 잘못된 삶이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주님의 뜻대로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뜻을 버리고 오직 주님의 뜻, 주님의 말씀, 주님의 명령대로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뜻과 주님의 뜻이 두 가지가 있을 때에 항상 내 뜻을 저버리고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에게 그러한 큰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이 아무리 험난하고 어려운 길일지라도 주님께서 원하신다면 내 뜻을 버리고 내 생각을 버리고 오직 성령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큰 믿음의 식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살아갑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모든 삶을 맡기옵나이다. 내게 주어진 환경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반드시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환경을 바꾸어 주실 것을 믿고 확신하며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살아갑니다. 오늘도 직장과 사업과 가정과 학교와 모든 것 다 우리 하나님께 맡기옵나이다. 에녹처럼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노아처럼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오늘의 하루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